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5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 8월 17일 화요일 국내 증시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의 하락세를 지속, 특히 코스닥이 2%대 급락세를 나타냈는데요. 매주 화요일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우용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도 양시장이 모두 급락을 이어간 가운데 코로나19 백신 관련주들만 홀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SK바이오사이언스가 개발 중인 코로나 백신이 임상 3상 실험에 돌입한다는 소식이 지난주에 나왔는데요. 지금까지도 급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내 업체가 개발한 코로나19 백신이 임상 3상에 진입하게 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10만 회분이 이날 경북 안동의 SK바이오사이언스 공장에서 출하되면서 급등 모멘텀이 또 이어졌습니다. 전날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에 따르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10만 회분이 경북 안동의 SK바이오사이언스 공장에서 출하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번에 출하되는 백신은 우리 정부가 아스트라제네카와 직계약한 물량 2천만 회분 중에 일부입니다. 여기에 모더나 관련주인 서린바이오도 급등을 보였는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모더나 백신 완제품 시생산에 돌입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관련주로 엮여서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 모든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홀로 코로나19 백신 관련주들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테마성이 아무래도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매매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양시장 모두 급락 중인데 특히 코스닥 시장으로 하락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었던 종목군으로 이익 실현 물량, 차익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의 하락이 단기적인 바닥을 찍어줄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거래소 코스닥 지수 중심으로는 200일선 가량인 이제 960에서 970선 라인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200일선의 970선 라인을 지지할 명분을 잘 이번 주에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1000포인트가 심리적인 지지 라인인데 이 라인을 부수느냐 부수지 않느냐가 내일장이 가장 중요한 관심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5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